안녕하세요. 오늘은 왼손으로 오른손을 케어해 볼 거예요. 저는 오른손잡이고 왼손으로는 가방도 안 드는 왼손 기역지읒이거든요. 그런데 뭐 어쩔 수 없잖아요. 누가 뭐 매번 오른손만 케어를 받을 수도 없고 해서 오늘은 제가 이 기역지읒으로 오른손을 케어해 보겠습니다. 보통 왼손 케어할 때는 드릴을 사용하는데 드릴은 미숙련자가 사용할 경우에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어, 손톱도 다 패고 그리고 큐티클을 넘어 살까지 다 뭐 피나게 할 수 있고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저는 왼손 케어할 때는 드릴을 쓰지 않아요. 네, 그만큼 드릴은 숙련한 다음에 사람 손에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 오른손이 준비되어 있고요. 큐티클은 보시면은 저는 이렇게 많이 밑으로 내려와서 눌러붙는 타입은 아니고 피부가 얇고 가늘게 생기는, 그래서 케어가 조금 더 어려운 그런 편이에요. 케어 해볼게요. 우선 다들 아시겠지만 큐티클 리무버, 큐티클 리무버를 준비해 주시고 큐티클 리무버로 불리, 불려주세요. 여기에서 큐티클 오일 같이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좋죠. 피부 보습을 위해서는 큐티클 오일 같이 써주시는 게 무조건 좋은데 음, 젤 네일 같이 하실 거면 큐티클 오일 쓰시면 안 돼요. 빨리 벗겨지는 원인이 되거든요. 네, 그러면 이렇게 불린 다음에 푸셔, 푸셔, 푸셔로 보이나요? 음, 푸셔로 밀어줍니다. 조심해서 밀어주셔야 돼요. 아프면 그건 잘못된 거예요. 아프지 않을 만큼만, 본인 손이니까 본인이 컨트롤 잘 하실 수 있죠? 그리고 큐티클 뿐만 아니라 사이드 쪽도 밀어주세요. 지금 손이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왼손은 가만히 있고 오른손을 움직여서 제가 케어를 하고 있어요.
각도는 사십오 도라고 배우셨을 거예요. 지금 각도 옆에서 보면 이 정도? 네, 이 정도로. 너무 세게 하시면 안 되는 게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지금 여기가 손톱이고 여기 반달 모양 같이 생긴 게 루눌라라고 하는데, 이 루눌라 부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연하고 부드러워요. 이렇게 말랑말랑해서 폭 누르면 깊게 패이거든요. 손톱은 세게 누르면 뭐 아주 살짝 스크래치가 나는 정도라고 하면, 루눌라 부분은 되돌릴 수 없는 큰 상처가 남기 때문에 세게 미시면 안 돼요. 지금 밀었는데 한 번만 더 밀어줄게요. 지금 밀면서 손톱 바닥에 붙어있는 루즈 스킨이 약간 덜 밀린 듯한 느낌이었거든요. 그런 느낌이 나면 한 번 더 밀어주시면 되고, 한 번에 잘 밀렸으면 루즈 스킨이 뭐 괜찮으신 수준이면 한 번만 밀, 밀고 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됐고, 이 이제 자르기 시작할 건데, 큐티클에 루즈 스킨 벗겨진 게 막 이렇게 엉키, 엉기종기 있어가지고 지금 잘 안 보이잖아요. 물티슈를 엄지에 감습니다. 그래서 물티슈로 보이시나요? 한번 이렇게 닦아내주면 큐티클 라인 경계가 보이죠? 네.
새끼손톱부터 할 거예요. 이렇게 움직이는 게 편해서 저는 새끼손톱부터 할 거고, 어, 시작은 어떻게 하시냐면 손톱을 벌려서 보면 여기 큐티클이 라인이 시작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여기서부터 자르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이 사이드 옆에서부터 앞날을 이용해서 조금씩 조금씩 이 두 개 날 중에 이, 이쪽 날을 아예 손톱에 갖다 대세요. 대고 조금씩 움직이면서 아, 네. 가, 이렇게 갈 수 있는, 이렇게 갈 수 있는 방향대로 최대한 갔으면 반대쪽에서 물을 뿌린 거고요. 물티슈로 이렇게 닦는 과정을 하면 좋은 게 뭐냐면 그 바닥에 루즈 스킨이 남아있는 거를 느낄 수 있어요. 루즈 스킨 남아있다 싶으면 조금 더 힘을 줘서 긁으면 <laughs> 긁여요. 긁혀요. 케어는 잘 됐고요. 그런 다음에 큐티클 오일을 발라주세요. 젤네일 하실 거면 큐티클 오일 바르시면 안 되는데 젤네일이나 영양제 바르실 거면 오일 바르지 마시고요. 저는 이따 또 손을 씻을 거니까 우선은 보습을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케어가 완성이 됐고요. 깔끔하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요.